한국의 유교문화유산 향교와 서원. 죽산향교. 죽산향교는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에 있다. 1983년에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26호로 지정되었다. 향교는 공자와 여러 성현께 제사를 지내고 지방민의 교육과 교화를 위해 나라에서 세운 교육기관이다. 죽산향교는 중종 28년인 1533년에 처음 지었으나 그 이후의 기록은 찾아보기 어렵다. 상량문에 따라 태종 13년에 창건했다는 이야기도 있다. 죽산향교는 마을 뒤쪽에 경사진 터에 남향으로 자리 잡았다. 아래쪽 터에는 명륜당과 교직사가 있고 위쪽 터에는 대성전과 동서무가 위치하여 전학 후묘의 전형적인 배치 형식을 갖추고 있다. 그러나 명륜당이 주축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 점이 특이하고 동서재가 없는 것도 특이한 점이다. 죽산향교에는 공자를 비롯한 중국과 우리나라 선현의 위패가 모셔져 있다. 봄과 가을에 석전을 봉행하며 음력 초하루와 보름에 분향하고 있다. 본 영상은 2022년 향교서원 아카이브 구축 사업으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유교 부문 국고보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